안녕하세요, 당귀자 여러분. 공상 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로봇 집사가 우리 집 부엌에서 저녁 식사를 차려주는 세상. 이게 더 이상 상상 속 얘기가 아니게 됐습니다. 오늘은 이 꿈이 어떻게 현실이 되고 있는지 그 놀라운 기술의 최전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로봇이 제 저녁을 요리해준다고? 아마 대부분 이 질문에 에이, 설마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실 거예요. 그쵸? 뭔가 섬세한 손길이 필요한 요리 같은 거를 로봇이 해낸다니 당연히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.
자, 그럼 먼저 과거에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했는지부터 한번 짚어볼게요. 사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, 로봇이 부엌에서 막 요리하는 모습, 이건 뭐 그냥 할리우드 영화에나 나오는 아주 비현실적인 판타지, 딱 그 정도였습니다.
생각해보면 공장 조립 라인에서 지치지도 않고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로봇팔, 이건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하잖아요. 하지만 재료의 질감을 느끼고 또 그 미묘한 간을 맞추는 요리, 이런 건 기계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오직 인간만의 영역이라고 다들 생각했었죠.
그런데 말이죠. 바로 오늘 그 오랜 믿음이 아주 극적으로 깨지고 있습니다. 공상과학이 현실이 되는 바로 그 순간 목격할 준비 되셨나요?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바로 이겁니다. 테슬라의 최신 휴머노이드 로봇이요. 이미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집 전체를 청소하는 이 복잡한 임무를 단 이 시간 만에 해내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 시연을 넘어서서 진짜 실질적인 능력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.
자, 이 슬라이드에 나온 작업들을 한번 보세요. 뭐 간단한 저녁 식사 요리는 기본이고 빨래를 개고 식물에 물 주고 흩어진 장난감을 정리하고, 이 모습들을 보면 옵티머스가 더 이상 그냥 공장 노동자가 아니라는 게 확실해지죠. 우리 삶에 아주 깊숙이 들어올 진짜 가정 도우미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
아니, 그렇다면 대체 옵티머스는 어떻게 이 모든 걸 해내는 걸까요? 그 비밀은 바로 세 가지 핵심 기술에 숨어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죠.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손입니다. 옵티머스의 손은 무려 스물두 개의 자유도를 가져요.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 사람 손처럼 마디마디를 다 따로따로 아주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계란을 깨뜨리지 않고 살며시 잡거나 셔츠 단추를 채우는 그런 섬세한 작업이 가능해지는 거죠.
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런 말을 할 정도예요. 옵티머스 개발의 거의 절반이 바로 이 손에 관한 것이었다고요. 인간과 거의 똑같은 이 손재주야말로 옵티머스를 그냥 기계가 아니라 뭐든지 할 수 있는 범용 도우미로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차별점인 셈입니다.
그리고 이 슬라이드가 진짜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옵티머스는 무슨 복잡한 코드를 입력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마치 우리 사람처럼요. 그냥 유튜브 요리 영상을 봐요. 그리고 그 동작을 관찰한 다음에 가상 공간에서 똑같이 따라하면서 연습하고 실수하면 고쳐가면서 배우고 그렇게 완벽해지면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. 정말 신기하죠?
물론 이 놀라운 기술 경쟁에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자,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서요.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얼마나 뜨겁게 휴머노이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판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주요 경쟁자들의 전략이 한눈에 보입니다. 테슬라가 방금 본 것처럼 영상을 보고 배우는 두뇌에 완전 집중하고 있다면 피규어 투라는 로봇은 빠른 기술 습득에 특화된 에이아이 모델을 내세우고 있어요. 또 중국의 유비테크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바로바로 교체하는 시스템으로 공장 라인이 멈추지 않게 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죠. 이렇게 각자 다른 강점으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기술의 발전이 과연 우리 사회에 어떤 미래를 가져다 줄까요? 이제 장밋빛 약속과 또 그 이면에 숨겨진 위험, 양쪽을 다 함께 들여다볼 시간이 됐습니다.
이 슬라이드가 우리 앞에 놓인 그 극명한 두 갈래길을 딱 보여주고 있죠. 한쪽에는 뭐 위험한 일을 로봇이 대신 해주고 생산성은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유토피아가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한쪽에는 대규모 실업 사태가 벌어지고 인간이 꼭 해야 할 기술마저 잃어버릴 수 있다는 디스토피아적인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는 거죠.
이제 로봇의 시대는 과연 올 것인가의 문제가 아닙니다. 언제 그리고 어떻게 올 것인가의 문제죠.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여러분은 준비가 되셨습니까? 이 질문을 끝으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